대기번호를 부르는 모습입니다.
김정환 고객님, 조말현 고객님 안 계십니까? 그럼 바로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물건을 보통 사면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이번에 제품이 품절이 상태라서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품에 하자가 생겨서 죄송합니다. 물품은 기사님이 이틀 뒤에 수령하고 확인 즉시 환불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비행기표는 오늘 항공이 결항됐습니다. 문자 딱 끝. 황당하죠? 결항이나 비행기를 놓친 경우에는 즉시 다음 비행기를 예매해야 됩니다. 그날 표가 없다면 최후의 수단이 될 내일 비행기까지 예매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비행기 표를 구하면 그렇게 탑승하게 되면 나머지 표는 다 취소를 하면 됩니다. 오늘 구매했었기 때문에요. 반드시 비행기를 타야 될 때, 그럴 때는 떠날 준비를 하고 그냥 공항으로 가세요. 해당 항공사의 카운터에 가서 결항이나 지연됐다는 문자 메시지 아니면 카톡 내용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대기를 받는 비행기가 있는가 물어봅니다. 대기 순번 중 앞번호를 받을 수 있도록 요청합니다. 이건 항공사마다 다른데요. 이렇게 하지 않는 항공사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카운터에 가서 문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카운터에 가서 문의가 끝났으면 비행기 출발 시간 모니터 있잖아요. 그 일정표를 사진으로 찍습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 중에서 가장 가까운 항공, 그 항공사 카운터에 가서 대기 예약을 받는가 물어보고 대기 순번표를 나눠준다면 순번표를 달라고 합니다. 만약에 다음에 출발하는 비행기가 대기 예약을 받지 않는다면 사진 찍은 그 리스트를 다시 확인하고 그 다음 비행기에 카운터로 갑니다. 대기 예약을 하면 그 순번표를 받게 되는데요. 대기 순번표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항공권의 발권은 비행기 출발 이십 분 전, 십오 분 전에 마감이 됩니다. 항공사마다 조금씩 다르고 비행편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빈 좌석, 그러니까 예약하고 결제는 했는데 발권은 하지 않았거나 발권을 했는데 공항에 도착하지 않아서 그 빈 좌석 수만큼 대기자에게 순번대로 표를 발권합니다. 예를 들어 열두 시 출발하는 에어부산 비행기가 열한 시 사십 분에 카운터 발권을 마감하면서 발권되지 않은 좌석이 사 석일 경우에 대기자 네 명에게 좌석을 발권합니다. 순번표를 받은 대기자 중 삼 번 대기자가 발권을 안 하거나 그 카운터 앞 현장에 없다면 다음 순번인 오 번 대기자가 발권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대기 순번표를 받았다가 탑승 확정이 되면 탑승 확정이 된 사람은 결제를 하고 항공권을 받습니다. 발권부터 탑승까지 시간이 촉박하므로 순번표를 받았으면 카운터 앞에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순번이 뒷번호라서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 싶을 때는 또 다른 항공사로 가서 대기 순번을 받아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대기 순번을 받았거나 항공사 카운터 앞에 앉아서 대기 예약을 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될 때 휴대폰으로 각 항공사 앱을 켜서 지금 출발하는 비행기가 있는지 확인하고 표가 있다면 바로 결제해야 됩니다. 그러면 더 빨리 탑승할 수도 있습니다.